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도체 아저씨입니다. 크, 삼성전자 한번 봅시다. 야, 씨, 어제 영상을 찍고 계속해서 이야기를 할 때 내가 그랬죠. 어, 육만 원 초반대 그냥 이쪽 그 뭐라고 해야 되냐, 육만 이천 원을 찍고 육만 이천 원 라인을 찍고 나서 툭 떨어질 때 갭이 발생했단 말이야. 이 구간이 하나의 저항 구간이 돼서 떨어지다가 바틀려서 올라가다가 이런 모습을 보여주는데, 결국은 여기 이, 이, 이 구간을 못 넘다가 바틀려서 지지를 하다가 어, 엊그저께 뭔가 이상했어. 떨어지다가 이 아래꼬리 진짜 세게 박았거든요. 그러고 나서 올라가는 거 봐봐. 바로 이거지라는 소리가 절로 나오잖아. 그러면 이게 지금 육만 사천 원인데 애지간하면 오늘 뭐 삼성전자가 시장에 좋고 나쁨을 떠나가지고 조금 조정받을 가능성도 있거든요. 살짝 조정을 받더라 지금. 근데 시장은 좋아요. 다섯 시 반인데 지금 시장 자체는 비트코인도 지금 겁나게 좋고, 그 다음에 미국 시장 자체도 겁나게 좋아요. 엔비디아도 많이 올라갔고. 이런 거 보면 떨어질 가능성은 적은데 살짝 조정을 받았다가 이쪽 라인 지탱하는 거 확인하고 부악하고 올라갈 거야. 내가 봤을 때는 이거 솔직히 한 저기 얼마나 한 육만 오천 원을 일단 일 차적으로 슥 이렇게 받고 살짝 횡보를 하고, 그 다음에 한 칠만 원 선까지는 그냥 훅 올라갈 거예요 진짜. 그리고 나서 이제 또 힘 준다고 하면 팔만 원 선까지 충분히 올라갈 만하니까 어, 좌절하지 말고요. 자, 인터넷에 맨날 아, 나 삼성전자 어, 팔만 원에 몰린 등신이야 하는 누님 형님들 좀 많으실 거예요. 어, 쫄지 말고요. 걱정하지 말고 애지간하면 올라간다고 생각하고 들고 가세요. 나 삼성전자 내, 내 평균 단가가 나는 좀 낮아. 이제 낮은 편이지. 오만 오천 원이거든요. 오만 오천삼십 원인데 이쪽 구간인데 솔직히 오만 원 초반에 못 샀다라고 놀림도 많이 당했어요. 야, 삼성전자를 오만 원 초반에 사야지 무슨 오만 오천 원에 사냐 해서 댓글도 좀 많이 달렸었어. 근데 결국은 이게 지켜보다 보니까 오만 오천 원 또 낮은, 낮은 지점이 되더라. 뭐 이런 것들이 내 눈에 보이기 시작을 한 거지. 그래가지고 제가 뭐 괜찮은데요 라는 이야기도 하고, 어, 이거 결국은 올라가면은 좀 많이 올라갈 가능성도 큰데요 라고 이야기를 많이 하는 거야. 반도체 아저씨가 사실 뭐 맨날 광대짓거리 하고 삼성전자에 대해서 <laughs> 이야기 잘 안 하죠. 삼성전자가 아니라 전체적인 차트와 시장의 흐름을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어차피 대기업 종목은요 초대형 우량주죠. 얘는 기술력보다 차트로 가는 경우가 더 많아요. 그래서 차트만 봐도 괜찮거든요. 그리고 솔직히 다른 삼성전자 영상들 보면은 그런 이야기 많이 하잖아, 삼성전자에 대해서. 형님들이 차트에 대해서 조금 파주는 게 중요하거든. 본래 본래 차트가 차트 보는 게 제일 수익 볼 확률이 높아요.
나는 증권사 지금 애널리스트 일하는 것도 차트 보는 재주 하나로 왔거든요. 어, 그러니까 차트 제가 애지간히 줄 긋고 이렇게 하는 것들이 대충 한 해 종목 분석을 안 한 애가 아니라 생각보다 이게 종목대로 많이 움직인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니까 내가 이야기한 대로 애지간하면 흘러가니까 어, 지지하고 나서 올라가고 돌파하고, 그러면 살짝 지지하고 나서 또 돌파하고 지지하고 나서 돌파하고가 나올 거니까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이야기하는 대로 그냥 움직인다고 보세요. 아, 반도체 아저씨가 등신이 아닙니다, 형님들. 내가 그래가지고 이야기하는 거야. 어, 진짜. 저는요, 솔직히 수익 보려고 이러고 있습니다. 지금 제가 보유 중인 종목들이 뭐 마이너스들도 있고 뭐 엄청나게 고수익들도 있는데 사실 얼마 전에 비해서 마이너스들이 많이 덮여졌어요, 실제로. 그렇죠. 예, 이게 가능한 이유가 결국은 그런 거예요. 저는요, 일단 주식의 전망부터 보는 사람이에요. 어, 전체적인 큰 틀을 봐요. 그래서 나 이런 거 안 틀려, 이런 거 안 틀려 하는 거야. 그렇지. 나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어, 나 개별적인 종목이야. 하루하루, 개별적인 종목들이 하루하루는 많이 틀려요. 올라간다고 그랬는데 떨어지고, 떨어진다 그랬는데 올라가고 뭐 이런 것들 많아. 근데 단, 제가 확실하게 이야기할 수 있는 거는요, 제가 올, 제가 이 전반적으로 크게 길게 전망을 하잖아요. 애지간하면 다 맞아. 어. 지금은 그렇게 흘러가는 장이 맞아. 오히려 하락장일 때 하루하루 하루하루 이렇게 하루 벌어서 하루 그거 보고 사는 거지. 이렇게 지금 지수 올라가면서 이렇게 쫙 당겨질 때는 여기에 맞는 투자를 하는 거예요. 얼마 전까지만 해도 저 단타쟁이였어요. 어, 짧게 짧게 치는 거 좋아했어요. 그런데 그런 게 맞는 시장이 있고 지금 이런 게 맞는 시장이 있고 시장에 맞춰서 투자를 해야 된다는 거야. 어. 그래서 나의 전반적인 이 스토리에 대한 전망이 틀리냐? 요것만 보고 가면 된다는 거야. 막말로 지금 제일 내가 많은 것들이 반도체 소부장이랑 바이오들이에요. 어. 바이오 엄청 많아. 난 루닛 있잖아요. 여기 루닛 지금 영 점 칠이 퍼센트 이 최근 이것도 이것마저도 최근에 많이 떨어져가지고 영 점 칠이 퍼센트인데 얘만 하더라도요. 솔직히 내가 영상 진짜 많이 찍었거든요. 제 평균 단가가 오만 삼천 원이에요. 오만 삼천 원. 지금 물려있는데 뭐 이거 내가 평균 단가 구, 거짓말 할 리 없겠죠. 자, 이거 보시면요. 제가 어디서 샀냐 하면요. 여기 샀어요. 여기서 여기서 이날 이날 샀어요. 사월 달에 샀어요. 사월 달에. 이게 오만 삼천 원이야. 그러고 나서 조금 수익 나는 척 하다가 팍 떨어져가지고 마이너스 십팔 퍼센트까지 떨어졌어. 제가 이거 영상 찍는 종목이거든요. 영상 찍으면서 형님들한테 뭐라고 그랬냐면요. 아, 이거 걱정하지 마라. 쫄지 마라. 어, 결국은 많이 올라갈 거다라는 이야기를 근데 진짜 많이 했어. 그러면서 한 번씩 뭐 댓글 달리는 거 보면은 루니 족같은 주식, 뭐 한 주식 뭐 이런 이야기들 했었어. 근데 결국은 뭐 어찌되었던 어 이게 족같은 안 족같은 결국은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이렇게 올라오면서 사실은 칠 퍼센트 팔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다가 조금 빠져본 거야. 뭐 사실 좀 아쉽긴 하지. 그래도 뭐 괜찮아. 어차피 이렇게 올라갈 거니까. 내 전망은 안 틀리니까. 뭐 여기에다가 펩트론 이런 것도 뭐 또 이야기하지만은 펩트론도 사실 그렇잖아요. 펩트론도 제가 이거 반도체 아저씨가 제일 열심히 찍는 종목 중에 하나고, 그런데 아침에 딱 찍고 오늘 올라갈 거고 딱 그랬는데 하한가를 빡 까는 거예요. 어. 야, 나 이때 게시글 올렸잖아. 어, 커뮤니티에 이거 넥스트레이드 때문에 하한가 간 거다. 어. 어, 개미 털기다. 제발 털리지 말라고 했는데 그 당시에는 이거를 개미 털, 하한가로 개미 털기 하는 그런 게 어딨냐 이 등신 새끼야부터 해가지고 쌍욕이 얼마나 많이 달렸는데. 그런데 어떻게 됐어요? 결국은 어, 받치고 나서 트럭트럭트럭트럭 하고 올라갔잖아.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결국은 하나하나가 반도체 아저씨는 이렇게 말하는 거야. 내 전망이 안 틀리다고. 나 솔직히 형님들한테 디테일한 매수 매도점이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잖아. 공유해드려. 내가 매매하는 거. 디테일한 매수 매도 타점이란 게 뭔 말이냐 하면은 그냥 이런 식으로 보내드려요. 언제 사야 될지 이런 것들, 매수하면은 매수 가격대 얼만지 요거 기준으로 내가 영상도 찍으니까 이야기를 한다고. 이거 봐봐요. 이수페타시스예요. 유월 십일 날 샀어요. 유월 십일. 유월 십일이 이날이에요. 이날. 진짜 급등하기 전에. 그러니까 그러니까 이수페타시스 매번 내가 어, 영상 찍으면서 우와 하고 형님들 하면서 그러는데 이걸 이날 사가지고 들고 갔어. 신기해. 심지어 이거 쫙 오르기 직전 날 샀죠. 희한하죠. 그러니까 이러한 디테일한 매매점을 형님들한테 공유를 해드리면 형님들이 그냥 따라 산다고. 막, 막말로 내가 씨 이거 뭐냐, 어 아난티 대아티아이 어 좀 빠졌죠. 요것도 어 요거 좀 빠졌긴 하지만은 얘네들도 괜찮다고. 어 얘네들도 괜찮으니까 내가 지금 이렇게 들고 가고 있다고. 솔직히 이거 여기서부터 샀어요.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 이렇게 샀기 때문에 내가 괜찮아. 그냥 그냥 어 괜찮네 하면서 지켜보고 있는 거라고. 결국은 받쳐줘 올라갈 거니까. 현대로템이요. 현대로템 보실래요? 뭐 지금 조금 어제 좀 빠지긴 했지만은 이날부터 시작해서 쫙 올라갔어요. 많이 수익 날 때는 막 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 났어요. 그러니까 애지간하면 반도체 아저씨 매매하는 것들이 맞고, 어 이재명이 대통령 되면은 수소 봐야 된다 해서 두산퓨얼셀까지 이날 들어가서 쫙 하고 올라왔잖아. 그러니까 이러한 디테일한 매수 매도점이 형님들 얼마든지 공유 받아가세요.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만 보내주시면 되니까. 대신에 나 구독이랑 좋아요만 좀 눌러달라고.
그냥 저 유튜브 수익만 좀 잡힐 수 있게 해주세요. 유튜브 수익. 다른 게 아니라 내가 뭐 주식으로 수익이야 많이 내지. 어, 저, 저 숫자가 찍히는데 솔직히 수익이 많이 안 난다고 하면은 이게 거짓말이지. 이거 수익이야 많이 나지. 근데 내가 이거 수익이야 많이 나는데 솔직히 뭐가 중요하냐면요. 이거 수익으로 나는 어, 좀 뭐라고 해야 돼? 주식 수익으로는 솔직히 우리 애가 셋이거든요. 애들 키워요 이걸로. 어, 그렇기 때문에 사실 마누라가 다 들고 가는 편이고 매달 십오일 되면은. 그래서 내 수중에 돈이 하나도 없어요. 근데 그래도 조금 남아 수익이. 그러니까 이거 수익 조금 남는 거랑요, 유튜브 수익 더해가지고 나는 유기견 센터라든지 안 그러면 고아원이라든지 이런 데 조금 도와주고 있어요. 고아원은 제가 그 대학교 때부터 다녔던 봉사활동 다녔던 데고, 솔직히 이야기해가지고 이거 뭐 그렇죠. 대학교 때부터 봉사활동 다녔던 데고, 그래가지고 그 당시에는 내가 대구에 있었기 때문에 대구 뭐 그거 이것저것 해준, 했었는데 지금이야 결혼하고 해서 고아원은 봉사활동을 못 가요. 애들이 여기 애들보다 나이가 어리니까 못 간다고 봐야 되고요. 그리고 좀 제가 지금 그거 하는 게, 어, 유기견 센터. 주말에 내 이번에 영상 안 올렸잖아. 여기 일박 이일로 봉사활동 간다고 그랬어요. 어, 유튜브도 좋은데 이런 거 좀 도와주고 하고 있거든요. 여름이 지옥이야. 형님들 뭐 이거 구독 좋아요 눌러주는 거 아무것도 아니잖아. 딸깍딸깍 두 번만 누르면 되는데 얘네들 좀 도와주세요. 뭐 솔직히 어, 제가 오지랖이 넓고 그래서 그럴 수도 있는데 어쨌든 저는 남 돕는 걸 좋아하고, 형님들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이거 종목 매매 제 디테일한 거 이런 것들 제가 매매하는 타점들 보내드리는 거 뭐 솔직히 이것도 남 도와주는 거 좋아하니까 이러는 거지. 내가 솔직히 형님들 문자 보내준다고 나한테 남는 거 뭐 있다고. 대신에 구독 좋아요 해가지고 어 유튜브 좀 수익 나와가지고 얘들 좀 도와줍시다. 부탁드리겠습니다. 구독 좋아요만 꼭 좀 부탁드리고요. 어, 디테일한 매수 매도점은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고요. 지금 가지고 있는 거 제가 영상 찍는 거 애지간하면 들고 가세요. 내 말대로 간다니까. 아이 진짜. 이것도 한번 봐봐요.
제가 앞에서도 보여드렸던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단순히 문자만 보내주신 분들께 잡아드리는 타점이에요. 물론 이런 종목들도 있어요. 어, 펩트론 같은 경우에는 작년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이월 육일이면 여기거든요. 이월 육일 날 들어가서 거의 최고점, 거의 일 년 농사 지어가지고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사백, 사백에서 사백오십 퍼센트 정도 이렇게 수익을 먹었거든요. 뭐 이러한 주식들이 있어요. 하지만은 요즘에 물린 종목도 많고 힘든데 언제 이렇게 한 달을 해요. 그렇죠. 그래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일단 좀 길어져도 최대한 짧게 한 달 미만으로, 그리고 빨리 정리할 수 있다면은 하루에도 아니면은 최소 일주일 정도 안에 상승세 타면서 정리를 하고 싶은 어, 단기 테마주들을 하고 싶은 분들이 많으세요. 자, 지금 현재 주식장도 요런 걸 해야 돼요. 보시면은 시장 자체가 뭔가 올라가다가 떨어지는 시장이잖아요. 이럴 때는 사실 단기주가 아주 제맛입니다. 자, 잘 봐보세요. 십일월 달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십이월 초에 떨어질 때, 그 다음에 대략적으로 한 저번 주쯤에 제가 짧게 짧게 친 것들 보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이렇게 잡아갑시다. 우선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요. 자, 여러분들이 당장 오늘 아침, 어, 내일 아침, 오늘 아침부터 받아보실 수 있는 것들 한번 보여드릴게요. 어, 장기주 집어치우고. 자, 보시면은 십일월 일일 날 보내드렸던 디에스 단석부터 보여드릴게요. 어, 문자로도 보내드렸었는데 이게 시간대에 따라서 조금 해석이 천차만별이거든요. 이날이에요. 당일날 꽤나 많이 올라갔는데 디에스 단석 오전에 매수하라고 했어요. 오전 아홉 시에. 그리고 나서 한 십 분 있다가 올라가서 아이고 올라간다 하면서 기분 좋다라고 하고, 한 1시간 있으니까 아홉 시 오십칠 분쯤 되니까 단석 좋다라고 하면서 이야기해야 돼요. 아래쪽에서 잡았다는 게 보여지죠. 그냥 대사만 봐도. 그리고 위로 솟구쳤어요. 십일월 일일이에요 이게. 그리고 나서 어, 저는 단석이 쭉 하고 올라가는데 냅두라고 했어요. 이게 보통 이만큼 오르면 한 사오십 퍼센트 올라간 거거든요. 근데 냅두라고 하고 한번 꺾였을 때, 이날이 십일월 육일인데 꺾인 날 보세요. 불타기 가자고 했어요. 매수하자고 했어요. 예. 떨어질 때 매수를 하는 게 바로 어, 지금 어, 저의 그 매매 스타일이에요. 한 한 달이 안 됐어요. 이제 오 일 됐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조금 가다 보니까 결국은 얘도 솟구치면서 디에스 단석 보이세요? 백 퍼센트 먹었어요. 이게 지금 권리락이 육십사 퍼센트 떨어져서 그렇지 당시에 이 백 퍼센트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아무래도 유상증자나 요런 것들 때문에 이 떨어지기도 하고 꺾이기도 하고 유상증자 이런 것들은 받고 나서 올라간단 말이에요. 그래가지고 뭐 아무래도 한 백 퍼센트 정도로 만족을 했었습니다. 짧아봤자 한 달이 안 걸렸죠. 한 보름 정도 걸렸습니다. 여기에다가 십일월 초에 보시면은 삼부토건 십일월 십일일 어, 삼부토건 먹자고 했어요. 그냥 이것도 상한가 간 다음 날이에요. 어, 상한가 가고 잠깐 쉬고 상한가 갔을 때 이날 들어간 거예요. 왜? 고점이 보였으니까. 그리고 쫙 하고 올라가서 상한가 축하드립니다 하고 다음 날 정리했어요. 얼마나? 오십 퍼센트. 뭐 이 정도.
여기에다가 뭐 십일월 초에 루미르라는 종목도 있었어요. 자, 이 친구는 신규 상장주라 가지고 오른쪽으로 잠깐 옮기면은 십일월 사일 장전에, 자, 사, 둘, 셋, 넷, 이날이죠. 십일월 사일 장전 이때 들어갔어요. 이때 들어가서 하루 이틀 삼 일, 삼 일 뒤에 뿌악 하고 올라갔어요. 이날 시의 상한가가, 아, 상한가 갔거든. 그러고 나서 제가 먹은 수익은 사십 퍼센트. 이게 제 십일월 성적이에요. 네. 이 정도 수익을 내드렸어요. 자, 하락시장에서, 이 하락장에서 단지 한 보름 정도 만에 거의, 아, 여러분들이 본 거면 한 이삼백 퍼센트가 넘죠. 훨씬 많겠죠. 자, 여기에다가 이제 또 십이월 달 한번 볼까요? 십이월 달은 다른 거 볼 필요 없겠죠. 예, 계엄령 때 하나만 보면 돼요. 계엄령 때 막 우리나라가 뭐 계엄령을 떨어지네 마네 하면서 엄청나게 주가가 떨어졌거든요. 사실 그때 저는 여러분들께 되게 가볍게 이야기했어요. 야, 이때는 그냥 윤석열이랑 대척하는 주식만 먹어도 본전 이상 뽑는다. 그게 뭐 윤석열 저 대척한 게 처음에 조국, 이재명, 한동훈이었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요것만 사면 된다라고 이야기를 했었어요. 자, 그리고 첫날에 이재명 주식은 다 너도나도 뛰었기 때문에 화천기계, 노을 이렇게만 살 수밖에 없었어요. 그리고 나서 결과는 화천기계가 상한가가 갔는데도 한 십이 퍼센트 정도밖에 못 먹었어요. 그리고 뭔가 단발성으로 끝나지 않을까 해서 둘 다 팔았어요. 그런데 다음날 또 심상치 않은 거야. 그래서 이재명 테마주를 들어갔어요. 자, 뭐 동신건설이라든지 오리엔트정공은 계속해서 연상을 쳤기 때문에 들어갈 각이 안 나왔고 딱 이스타코랑 카스 정도만 각이 나왔어요. 카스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초가 시작했고 이스타코는 한 일 점 칠 퍼센트 정도밖에 안 뛰었거든요. 아주 매수하기에 좋았어요. 자, 그래서 보시면은 이스타코가 이날 들어간 거거든요. 이날 십이월 오일. 그래서 쫙 하고 올라간 거 보이시죠? 어, 그 다음에 카스. 카스도 보시면은 이날 들어갔거든요. 이날 마이너스 구 퍼센트, 아, 이날이다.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했거든요. 쫙 하고 올라갔어요. 자, 그냥 사실 이것만 냅둬도 수익을 많이 봤다라고 이야기할 거예요. 뭐 여기에다가 월요일 날은 뭐 아무래도 안철수가 주말 상간에 많이 떠들었기 때문에 안철수, 알랩 써니전자, 그 다음에 동신건설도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을 했거든요. 보일려나? 어, 이날이에요. 마이너스 구 퍼센트에서 시작해서 착 하고 이게 세게 올라가서 십 퍼센트가 뛰는 거예요. 브이아이 직전인 거야. 그래서 브이아이 직전에 들어갔어요. 그렇게 해서 이스타코 동신건설을 계속 들고 가고, 다음날 어차피 이 동신건설을 팔았어야 됐어요. 왜냐하면 거래 정지가 보였기 때문에 뭔 일이 일어날지 모르니까 거래 정지 전에 팔거든요. 그래서 코이즈, 이재명 테마주를 하나 더 매집을 한 거예요. 어, 코이즈 같은 경우에도 보시면은 어, 상한가 가고 이날 샀죠. 그리고 그 다음날, 어, 제가 팔았다는 그 다음날이에요. 자, 보시면 계속해서 들고 다녔고, 이게 코이즈 산 날, 이날의 성적표인데 보시면은 카스, 이스타코, 코이즈는 상한가예요. 안 팔았어요. 상한가 가고 거래정지 아닌 거 안 팔아요. 그리고 나서 동신건설, 써니전자, 알랩은 각각 육십삼, 삼십칠, 이십 퍼센트가 나왔어요. 어, 그리고 나서 이제 다음날 이스타코, 카스, 코이즈까지 정리를 해버렸어요. 어, 그러니까 합이 오백 퍼센트가 나왔어요. 오백 퍼센트. 일주일 상간에 계엄령 때 오백 퍼센트 수익이 나왔어요. 이 정도는 쳐줘야지. 십이월 달 초에 장 그렇게 안 좋았는데 일주일에 오백 퍼센트 먹었으니까 그냥 일 년 마무리 농사가 얼마나 낭낭했어요. 그렇죠. 자, 그리고 뭐 사실 일월 초에는 장이 좋았잖아. 그래가지고 제가 딱히 하락장에서 내가 퍼포먼스를 보여줬다라고 자랑하기가 좀 그래요. 뭐 다만 보시면은 제가 조금 장기주로 들고 있었던 뭐 전진건설로봇 같은 게, 어, 터져가지고, 어, 올라왔다라는 거 자랑을 좀 해주고, 아 진짜 이거는 시월 달부터 조금 들고 다녔던 거거든요. 전진건설로봇 시월 달에 들고 가고 그 다음에 십일월 달에 불타기까지 해가지고 최근에 재건주 엄청 많이 올라간 거 아시잖아요. 그래서 지금 백 퍼센트 이상의 수익률을 가지고 있고, 일월 넘어서 조금 장안, 장이 좀 그나마 안 좋았을 때 단타 내역을 보면은 일월 육일 날 바이오로그 디바이스 제가 좀 보내드렸거든요. 이게 양자 컴퓨터가 지금은 빠졌는데 보시면 이날 산 거예요. 이날 사서 첫날 상한가 가서 나이스하고 다음날 또 상한가 갔거든요. 그 다음날 정리를 했어요. 어, 실제로 보시면은, 어, 첫날 상한가 갔을 때 십칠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됐는데, 이 친구가 다음날 상한가 갔을 때는 오십삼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리고 마지막 날 거의 꼭대기에서 팔았죠. 어, 이십오 퍼센트 지점에서 팔았어요. 이십칠 퍼센트까지 올라갔는데 그래서 구십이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왔어요. 자, 여러분들 짧게 짧게 치는 게 큰 수익이 안 될까요? 아니에요. 큰 수익이 돼요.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구독은 나중에 해주셔도 되는데 저 댓글로 파이팅! 파이팅이라고 댓글 하나씩은 좀 달아주십시오. 저한테 도움이 됩니다. 자, 여러분들 어, 짧게 쳐도 큰 수익을 먹을 수 있고, 시장이 뭔가 불안불안할 때는요, 최대한 짧게 짧게 칩시다. 자, 제가 체력 테마주, 매집주 못해서 안 하는 거 아닙니다. 펩트론 같은 거 일 년 끌어가지고 사백 퍼센트, 사백오십 퍼센트 이렇게 수익이 나왔어요. 그런데도 지금은 조금 여러분들과 짧게 짧게 치면서 주식을 잡고 싶기 때문에, 어, 그렇게 해야 되는 때기 때문에 짧게 짧게 치면서 큰 수익을 먹자고 하는 겁니다. 이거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시고, 자, 파이팅 댓글 달아주시고 외치면서 영상 마무리할게요. 자, 공일공 팔삼팔공 팔삼오사로 애국이라고 문자 보내주세요. 자, 파이팅 외치고 댓글 달면서 마무리할게요. 하나, 둘, 셋, 파이팅! 감사합니다.